자, 여러분 어, 교재 구십일 쪽에 이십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문제 읽어보겠습니다. 에, 삼각형 세변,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세 변의 길이를 각각 A, B, C라 했습니다. 자, 어, 세 변의 길이, 어, 세 변의 길이를 A하고 B하고 C라 하겠습니다. 그럴 때 어, A 마이너스 B의 C의 삼승, 자, 마이너스 A의 제곱에 어, B의 제곱에 C의 제곱, 마이너스 A의 삼승에 마이너스 A의 제곱 B 플러스 A의 B의 제곱, 어, 마이너스 B의 삼승 그것의 C 예, 플러스 A의 사승 마이너스 B의 사승은 영이다. 어, 이것을 만족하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떠한 삼각형이냐 물어봤습니다. 뭐 인수분해 해야죠. 어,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어, 변과 변과 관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보니까요, 이렇네요. 항이 한 개, 그 다음에 두 개, 그 다음에 세 개, 그 다음에 네 개네요. 뭐 이, 이걸 네 개를 보아서 우리가요, 어, 이것을 우리가 공통인수를 묶어내야겠네요. 자, 공통인수 묶어내겠어 인수분해하죠. 자, A 마이너스 B에다가 C의 삼승 마이너스, 어, 이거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하고 A 플러스 B, 그것의 C의 제곱이고 마이너스. 어, 이것은요, A 삼승 어, 마이너스 B 삼승. 자, 그리고 어, 마이너스 어, A, 여기서 A, B로 볼까요? 어, 그러면 A 마이너스 B가 됐죠. 자, 그리고 C하고 플러스, 여기는 A의 사승은요, 어, 이렇게 하겠죠. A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하고, 어, 그 다음에 A 제곱 플러스 B 제곱. 이렇게 된지 알겠죠? 한 번 더 쓸랍니다. 복잡하네요. A 마이너스 B에다가 C의 삼승 마이너스 어, A 마이너스 B하고 A 플러스 B, 이것의 C의 제곱 마이너스. 음, 지금 여기가 A 마이너스 B하고 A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하고 A 마이너스 B, 그리고 C 플러스 어, A 마이너스 B하고 A 플러스 B하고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영이죠.
아직도 한 번 더 써야 되거든요. 왜냐하면 여기서 B 빼기 C, A 빼기 B를 묶어내니까요. 바로 할까요? 여러분 알겠는가 모르겠습니다. A 빼기 B, A 빼기 B 이것을 묶었습니다. 그럼 C의 제곱 삼 승이죠. 이제 끝났고 여기서 A 빼기 B 나갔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요. A 플러스 B 이것의 C의 제곱입니다. 지금 여기서 A 빼기 B하고 A 빼기 B를 앞으로 묶어내서 나갔습니다. 그러면요, 어, 마이너스, 마이너스 묶으면은, 자, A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, 자, 플러스 B의 제곱, 어, 여기도 마이너스 묶으니까 플러스 에이비네요. 에이비. 그리고 C네요. A 제곱, 어, 에이비 플러스 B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비. 아, 여기 마이너스, 여기 마, 묶었으니까, 아, 마이너스네요. 마이너스네요. 자, 그 다음에, 에, 여기서 A 빼기 B가 나갔으니까 플러스, 어, A 플러스 B하고, 그 다음에 A 제곱, 자, 플러스 B의 제곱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음, 지금 이렇게, 이렇게 가로 돼야겠네요. 중간에. 어, 또 A 빼기 B 하고요. 자, 이것을 인수분해 하면 돼요. 인수분해. 예, 여기는 지금 A, B가 없어지죠? 없어집니다. 자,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여기서요. 어, C의 제곱으로 묶으려 합니다. 그러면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네요. 예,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고. 자, 여기서요. 어, 이렇게 하렵니다. 예, 플러스, 아, 마이너스 B 제곱, 아, A 제곱이네요. 에, 지금 쓰면 이걸로 묶으려 합니다. 그러니까요, A의 제곱 플러스 B 제곱 묶으려 합니다. 그러면 여기가 뭐 남냐면, 자, C 남고, 그 다음에 플러스, 아, 마이너스 남네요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남네요. 이렇게 되네요. 자, 그것은 또요, A 마이너스 B 하고요, 이 속에서요, 이 속에서 또 공통인수가 뭐가 있습니까요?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죠. 그래서 자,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로 묶으려 합니다. 에, 그럼 남는 건 뭐냐면요, 어, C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. 자, 이렇게 인수분해 되네요. 어, 다시 써볼까요? 음, A 마이너스 B하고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하고 그 다음에 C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은 영이 되네요.
에, 근데 이건 절대 영이 안 되겠네요. 왜냐하면 C하고 A 이렇게 같을 수 없죠. 삼각형에서 이렇게 될 수 없습니다. 세 변 길이에서는요. 안 됩니다. 따라서 A, B가 영이든가 또는 이것이 영이든가 그러니까 A, B 같다든가 아니면 C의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돼야 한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된다든가 된다. 그럼 무슨 말일까요? 어, A와 B 같은 인, 어, 이등변 삼각형, 이등변 삼각형이든가 또는 또는 어, 이런 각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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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가 어, C제곱이라는 것은 빗변이죠. C가 빗변이라는 것은 어, 각 어, C가 구십 도인 인, 어, 직각 삼각형 이 두 가지겠죠. 어, A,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든가 아니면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이 된다. 그래서 문제 물이 뭐라 했습니까요? 어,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떠한 삼각형이냐? 그 답은 A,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든가 아니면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. 이것 또한 어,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여기서 식이 복잡하네요. 자, 차분하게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자, 그럼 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자,